안녕하세요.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. 오늘은 2021년 5월 2일 일요일인데요. 제가 여기 화산석에 이번에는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. 이 구멍이 뚫려 있는 그 화산석에다가 제가 이 풍란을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핑크색 꽃이 핀다 그래갖고 제가 소엽풍란을 하나 올해 2월 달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지금 나름대로 이쪽으로 안 옮겨져도 뿌리도 나고 되게 상태가 양호해요. 이거는. 그런데도 이거 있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으면 되게 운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거 수태 제가 물에다 담가 놨다가 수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구멍이 뚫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거 막 난석 같은 거 안 넣고 이게 숯 있잖아요. 이 숯으로 공간 확보를 좀 해보겠습니다. 숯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좀 넣고 이렇게 보이시죠? 너무 숯에다가 이거를 많이 넣어버리면 과습되니까 이거를 이 집에서 난 샀을 때는 어우 이렇게 생겼네 보니까. 예, 숯에도 좋고 되게 괜찮아요. 그래서 그대로 키우려다가 이것도 뿌리가 잘못 오면은 이렇게 망가지네 보니까. 이것도 역시 그러니까 뿌리를 실뿌리는 잘 안 뺄게요. 와, 제가 상태를 알아야 물 관리할 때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. 오, 조심스럽게. 이거는 상태가 굉장히 양호해요. 뿌리당 속에. 그래서 그대로 그냥 제가 아침에 물을 줬기 때문에 이거 봐. 계속 있으면 이거가 이렇게 망가지거든요. 이거 제가 뿌리 점검을 안 했으면 또 너무 속에가 빡빡하게 있으니까 좀 헐렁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미안해. 한참 잘 자리 잡고 있는데.
이 속에는 그래도 아직 상태가 별로 좋진 않네요. 결국은 오래 있으면 이 속에가 뿌리가 망가져 가더라고요. 아주 양호해요. 와우, 뿌리를 너무 양호하기 때문에 제가 이 숯으로 한번 여기 사이다가 이걸 넣어 보겠습니다. 다른 거 안 넣고. 자, 물은 아침에 줬기 때문에 제가 물 없이 수태가 또 젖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얘를 잘 살려야 계속 아까 이 상태에서 계속 놔뒀으면 뿌리가 가운데가 살짝 상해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뿌리 점검을 안 해봤기 때문에 얘네들하고 제가 물을 어떻게 줘야 될지를 잘 몰랐거든요. 근데 아무리 저기 하더라도 풍란은 제가 뿌리 상태를 점검을 해봐야 되겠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또 다시 오늘은 5월 2일인데 이렇게 다시 한번 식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 집 풍란 어때요? 여기서 이제 빨갛게 핑크빛으로 꽃까지 피워주면 너무 예쁘겠죠? 네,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